척추 앞뒷뼈를 연결해주는 디귿자 모양의 연결고리가 끊어져 척추관절이 분리됐습니다. 바로 척추분리증인데요. 오래 서 있거나 허리를 펴는 동작을 할 때 허리 통증이 심해지고 쉬면 낫는 것이 특징입니다.
척추분리증 자체는 큰 통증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렇지만 이런 척추분리증이 있으신 분들은 척추협착증, 척추디스크, 척추전방전이증 같은 척추의 퇴행성 변화가 올 가능성이 없으신 분들에 비해서 훨씬 높고, 또 이런 퇴행성 변화가 오게 되면은 통증의 강도 또한 훨씬 높을 수 있습니다.
척추분리증은 발병 연령대가 낮은 편입니다. 심평원에 따르면 척추분리증 진료 환자의 42%는 20대에서 40대였는데요. 선천적인 원인으로 발생하기도 하지만 과도한 운동, 무리한 다이어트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격한 운동을 많이 하는 운동선수들에게 많이 발견되었는데, 최근에는 강도 높은 운동을 즐기는 일반인들에게도 심심치 않게 발견됩니다. 이러한 운동으로 척추분리증이 발병하는 경우도 간간이 있지만, 이미 존재하던 척추분리증이 격한 운동 및 다이어트 등으로 허리 디스크 등의 급성 악화로 인해 병원을 찾아 진단되기도 합니다.
척추분리증이 무서운 이유는 2차 질환 때문이죠. 척추신경이 지나는 통로가 좁아지거나 척추뼈가 미끄러져 척추 배열이 어긋날 수 있는데요. 허리가 아프다고 덜컥 수술은 금물, 보존 치료가 우선입니다.
대부분의 척추분리증의 경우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척추분리증과 이와 동반된 허리 디스크, 협착증 등의 병에 대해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게 되며 대부분의 경우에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증세가 완화된 이후 지속적으로 운동 및 관리를 통해 척추분리증 및 동반된 척추질환의 악화를 방지하는 것이 치료의 목적입니다.
척추질환은 노년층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척추뼈의 연결고리가 끊어지는 척추분리증의 경우 20대부터 40대까지 젊은 층에서도 흔하게 발생합니다. 건강365였습니다.